주방 위생을 위한 필수템 깨끗한 주방 관리의 시작, 가정용 음식물 처리기. 없으면 손해보는 꿀템 소개. 바로 이 린클프라임 가정용 미생물 음식물 처리기. 무겁고 냄새나는 음식물 쓰레기와의 작별을 고할 수 있다니 너무 좋던데요? 이 제품은 미생물 발효 방식이라 음식물을 흙처럼 만들어주고 하루에 약 영 점 칠 킬로그램 정도 처리 가능해서 일에서 삼 인 가구에 딱이에요. 센서 인식으로 자동으로 뚜껑이 열리고 닫혀서 손쉽게 버릴 수 있으니 편리함까지 추가. 특히 활성탄 필터로 냄새 걱정 없이 깔끔하게 처리되니 속이 다 시원해요. 속이 시원해지는 이 꿀템 강력 추천해요. 없으면 손해보는 꿀템 소개. 바로 이 쿠쿠 에코웨일 건조분쇄 음식물 처리기. 음식물 쓰레기 처리 때문에 스트레스 받으셨죠? 이젠 버튼만 누르면 건조와 분쇄가 동시에 이루어져 음식물 부피가 확 줄어드니 너무 좋던데요? 냄새 걱정 없이 쾌적한 주방 환경을 유지할 수 있어서 속이 다 시원해요. 세련된 그레이스 그레이 디자인이라 주방 인테리어와도 찰떡궁합. 설치도 간편해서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어요. 소음도 적어서 언제든지 사용 가능하답니다. 속이 시원해지는 이 꿀템 추천해요. 없으면 손해보는 꿀템 소개. 바로 이 스마트카라 플래티넘 음식물 처리기. 음식물 쓰레기 처리 때문에 고민 많으셨죠? 이 제품은 건조 방식으로 처리해서 낙엽처럼 바삭하게 만들어주니 너무 좋던데요? 소음도 거의 없고 간편한 조작으로 음성 안내까지 되니까 사용이 편리해요. 베란다에 두고 사용하면 수증기도 걱정 없이 깔끔하게 사용할 수 있답니다. 필터 교체 주기도 이, 삼 개월마다 권장되니 관리도 쉬워요. 속이 시원해지는 이 꿀템 추천해요.